안녕하십니까. 참바다피싱의 참바다 정승현입니다. 오늘은 말도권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간조 시간은 9시 20분이고 지금은 5시 20분입니다. 지금부터 8시, 9시 20분까지 썰물 타임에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타입은 생루어로 짧게 세팅하는 루어 한 가닥과 그 다음에 좀 길게 세팅하는 루어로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생루어이기 때문에 retrieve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 지형은 언덕입니다. 어떤 물속에 있는 엿등을 타고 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미스 바이트 났습니다. 참돔은 항상 오름차순에서 먹이 활동을 한다는 거, 그걸 기억하면서 오늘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 흐름의 속도는 1.3노트 잘 가고 있습니다. 일행이 한 마리를 미스 바이트 받고 두 번째 랜딩하고 있습니다.
5m 남았습니다.
화이팅! 이제 보트를 흘리는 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게 물 밑 등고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등고선을 옆으로 흘릴 수도 있고 아니면 관통할 수도 있습니다. 참돔이 서식하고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은 오름차순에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는 메타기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이런 곳이 들어간다 그러면 retrieve를 빨리 할수록 바이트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늘어난다는 겁니다. 한 번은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이제 지렁이를 달지 않아도 참돔은 마리수로 잡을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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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트! 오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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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트!
네. 말도권은 썰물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처음 접하시는 타이라바 회원님들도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지렁이를 안 달아도 잘 뭅니다. 예, 아니 괜찮습니다. 어우, 네, 4자 정도 되는 참돔입니다. 예, 바늘은 이렇게 잘 박혔습니다. 스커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참돔이 먹이가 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참돔이 뻘밭에 있을 때는 먹이가 되는 것은 게, 그 다음에 조개류, 갑각류, 아니면 물속, 뻘속에 있는 미생물들, 그런 것들이 먹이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액션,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미끼 선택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참돔은 잡식입니다. 내 앞에 지나가는 것들은 호기심에 따라 붙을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해 미끼라고 느껴진다 그러면 그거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가장 적합한 거는 게 정도에 대해 나오는 파장을 가장 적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입질! 입질! 우이! 갔습니다. 그렇게 내가 그랬잖아. 꾹 하는 것만 있다고.
예.
얘는 감다가 썸바를 누르는데 물고 있었어.
그렇게 한번 나올까?
입질! 바이트! 이번 바이트는 땅 찍고 세 바퀴에서부터 어신이 왔습니다. 사이즈는 3자 후반입니다. 같이 간 일행분도 바이트! 더블 바이트입니다. 참돔이 떴습니다.
아빠는 잠시 내려.
근거가 있잖아요. 어떤 근거가.
입질!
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여기는 말도입니다. 참바다가 제일 좋아하는 말도입니다.
아, 이제 쫙쫙 차고 나가네요.
다 올라왔습니다.
오,
예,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네, 세 번째 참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조금 이제 슬립 안 컬리를 좀 한쪽은 짧게 한쪽은 길게 해서 한번 파동을 일으켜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물 맑다. 화이트 화이트.
사이즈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 작습니다.
작아요?
놀래미 같네. 아니면 아가 참돔. 놀래미 크든 계속 낚시해봐요. 내가 너무 풀었나? 그리고 참돔이다. 아가 참돔입니다. 아가야 참돔. 아, 쓰병. 예. 잘.